토끼 어디 갔어? 토끼 어디 토끼 아, 이거, 아! 자, 바로 시작합시다, 여러분. 아, 근데 내가 아까 방송 키기 전에 봐, continue 보이죠? 잠깐 한 삼십 초 봤거든요? 뭐 그렇게 무서워 보이진 않던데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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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. 어, 진짜, 어, 내가 킨 거구나. 아, 내가 킨 거구나. 오케이, 내가 킨 거야, 킨 거야. 한 명 없었어! 한 명 없었어! 한 명 없었어! 한 명 없어! 돌아! 개, 개, 씨발! 아! 자, 배터리 이 퍼센트. 야! 꺼져! 꺼져! 아, 배터리 한 개야! 배터리 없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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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 나 헤드셋, 헤드셋 뺀다, 헤드셋 뺀다. 아니, 아니, 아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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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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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왜 안 나와? 나와. 나와, 나와, 튀어나와, 새끼야, 빨리 튀어나와. 나 그럼 빨리 튀어나오라고. 아, 미쳤다. 또호! 어, 우리 새끼 귀여워, 이제. 오래, 오래 보니까 귀여워. 정들어, 정들어, 막. 아우, 아우, 귀여워. 아우, かわいいですね.
A few moments later.
아, 오케이. 아! 야, 뭐야, 이 새끼 뭐야? 너 저기 있니? 같이 있구나. 같이 있어. 둘이 같이 있어. 같이 있어. 어. 같이 있어. 같이 있어. 같이 있어. 같이 있어. 같이 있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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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꺼버렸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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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꺼버렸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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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급해갖고 예스 질렀어. 어, 후원 감사합니다. 음! 이거 이따 봐드릴게요. 이번 판 끝나고. 일 번에 있고, 사, 여기, 이렇게, C, 이거, 여기. 씨발놈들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아! 아, 뭔 소리야. 어, 오지마! 오지마! 철벽 수비! 아, 씨발, 노래 꺼! 자, 후원 뒤진다, 진짜! 후원 뒤진다, 진짜로! 아, 개같네, 진짜, 씨. 노래 끄라고! 노래 꺼! 족같은 새끼야! 아, 노래 때문에 배터리 다 썼잖아! 아, 개같네! 야, 시간 언제 가? 배터리 일 퍼센트 남았어, 일 퍼센트 남았어. 아! 아! 왜, 왜, 형님, 왜, 형님! 빨리, 빨리! 시간, 야, 영 퍼센트야! 배터리 영 퍼센트야! 배터리 영 퍼센트야!
배터리 할 거야! <laughs> 아! 영상도네 나와, 이 새끼야! 후원 또 뭐야, 씨발. 또, 또 무서운 브금이지? 아, 씨발! 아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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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야, 진짜 무서워! 진짜 무서워! 하지마, 하지마! 하지마! 진짜 무서워! 진짜 무서워! 하지마! 야, 진짜 무서워! 진짜 배터리 이 프로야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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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또, 씨발! 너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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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 트는 거야, 이번에 노래? 아, 브금 족같은 거 틀지 좀 말라고! 브금 틀지 말라고! 야, 브금 때문에 존나 무섭잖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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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금 존나 무서워. 어! 됐어. 아, 배터리, 씨발! 배터리, 아! 아! 아, 제발, 제발, 아, 제발, 부탁입니다. 오바야, 오바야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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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 지나라. 제발, 시간 지나라. 아, 제발! 제발, 시간 지나주세요. 제발, 부탁입니다. 아, 아, 노래 좋겠다, 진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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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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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, 나, 나. 아, 씨발. 깬 거야? 깬 거야? 뭐 안 튀어나오는데? 깼나봐. 아! 따라따라 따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빠라라라라 따라라라라.